난 토마토 절대 안 먹어. 케이트 그린어웨이상을 받은 좋은 그림책입니다. 내게는 여동생 롤라가 있어요. 롤라는 조그맣고 아주 웃기는 아이예요. 가끔은 눈을 떼지 말고 잘 지켜봐야 해요. 이따금 엄마 아빠가 나더러 롤라 밥을 차려주라고 해요. 그건 꽤나 힘든 일이에요. 왜냐하면 롤라는 말도 못하게 까다롭거든요. 롤라는 물론 당근을 안 먹어요. 당근은 토끼나 먹는 거라나요? 그럼 콩은 어때? 내가 물으면 콩은 너무 작고 온통 초록색 투성이잖아 라고 해요. 그래서 하루는 내가 좋은 꾀를 생각해냈죠. 롤라는 밥상이 차려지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러더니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난 콩하고 당근하고 감자하고 버섯하고 스파게티하고 달걀하고 소시지는 안 먹어. 난 꽃양배추하고 양배추하고 콩유리하고 바나나하고 오렌지도 안 먹어. 그리고 난 사과하고 밥하고 치즈하고 생선튀김은 싫어. 그리고 난 무슨 일 있어도 토마토 절대 안 먹어. 내 동생은 토마토를 아주 싫어해요. 그래서 내가 말했죠. 그거 참 잘 됐네. 마침 우리 집엔 그런 거 하나도 없거든. 오늘 요리는 콩도 당근도 감자도 버섯도 스파게티도 달걀도 소시지도 아니야. 꽃양배추도 콩요리도 바나나도 오렌지도 아닌걸. 사과도 밥도 치즈도 생선튀김도 하나도 없어. 게다가 토마토는 절대로 없지. 롤라가 식탁을 바라보더니 그런데 오빠, 왜 여기 당근이 있어? 난 당근 절대로 안 먹는데. 그래서 내가 말했죠. 오, 넌 이게 당근인 줄 알았구나. 이건 당근이 아니야. 이건 목성에서 나는 오렌지뽕 가지뽕이라고. 내 눈에는 그냥 당근처럼 보이는데. 롤라가 말했어요. 하지만 당근일 리가 없지. 목성에서는 당근이 안 나는걸. 내가 말했죠. 맞아, 그렇지. 음, 그럼 목성에서 따온 거니까 딱 한 입만 먹어볼까? 냠냠냠, 맛이 괜찮은데? 롤라가 그러더니 한 입 더 베어 먹었어요.
그 다음에 롤라가 콩을 보더니 말했어요. 난 콩 안 먹어. 이건 콩이 아니야. 당연히 아니고 말고. 이건 초록나라에서 나는 초록방울이야. 초록빛이 뭉쳐서 생긴 건데 빗방울처럼 하늘에서 떨어진다고. 내가 말했어요. 하지만 난 초록빛 나는 건 안 먹어. 롤라가 말했죠. 그거 참 고마운데. 내가 네 몫까지 먹을게. 초록방울은 아주 귀하거든. 내가 말했어요. 그렇다면 뭐 한두 방울만 먹어볼까? 음, 어, 이거 꽤나 맛있는데? 롤라가 말했죠. 그 다음에 롤라는 감자를 흘낏 보았어요. 난 감자 안 먹을 거야. 으깬 것도 싫으니까 아예 꿈도 꾸지 마. 아하, 이건 으깬 감자가 아니야. 보통 다들 그렇게 착각하는데 사실은 아니라고. 이건 바로 백두산의 제일 높은 봉우리에 걸려있던 구름 보풀학이야. 그래? 그럼 한가득 떠줘. 난 구름 먹는 건 아주 좋아하니까. 오빠, 롤라가 말했어요. 저거 생선튀김 같은데? 난 말이야, 생선튀김은 절대 안 먹어. 아, 물론 그건 나도 알지. 하지만 이건 생선튀김이 아닌걸. 이건 바로 바다밑 슈퍼마켓에서 산 바다 얌얌이야. 인어들이 즐겨 먹는 음식이지. 알아. 나도 엄마랑 딱 한 번 바다밑 슈퍼마켓에 가본 적 있어. 그래, 나도 바다 얌얌이 알아. 전에도 먹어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롤라가 말하면서 낼름 먹었어요. 오빠, 이것 더 없어? 그 다음에 롤라가 말했어요. 오빠, 저거 좀 몇 개 줄래? 그래서 내가 말했죠. 뭐? 저거 말이야? 그러자 롤라가 말했어요. 응, 오빠, 그거 말이야. 난 내 눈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왜냐고요? 롤라가 가리킨 건 바로 토마토였거든요. 그래서 내가 말했죠. 너 진심이야? 진짜로? 이걸 달라고? 그러자 롤라가 말했어요. 그럼 물론이지. 달칙 쏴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혹시 이걸 토마토로 한 건 아니겠지? 그치, 오빠?
네, 편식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그림책 같아요. 찰리 오빠가 여동생 롤라의 편식 습관을 고쳐주네요. 이 아, 아이들이 되게 편식 많이 하잖아요. 사람들이 뭐 기호와 체질에 따라서 어른들도 편식하는데 아이들은 더 심하죠. 근데 그 편식 습관을 오빠가 고쳐줬어요. 한번 비교를 볼까요? 음. 식재료들이 한 사십 가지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요. 롤라가 안 먹는다고 어, 말한 게 열일곱 가지예요. 그거 빼면 먹을 게 별로 없어요. 음, 여동생 롤라를 오빠가 볼 때 조그맣고 웃기는 애고 가끔은 눈을 떼지 말고 잘 지켜봐야 할 정도로 이렇게 좀, 어, 뭔가 이렇게 좀 의외의 일, 일들을 벌이나 봐요. 근데 엄마 아빠가 가끔 오빠한테 여동생 밥을 차려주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굉장히 힘든 일이죠. 식성이 까다로우니까, 편식을 많이 하니까. 당근을 안 먹는다는데 이유가 뭐냐면 토끼나 먹는 거니까 안 먹겠다. 콩은 어떠냐? 그럼 너무 작고 초록색 투성이라 안 먹겠다. 이유도 많네요. 이것저것 다 안 먹겠다고 하니까요. 그래서 오빠가 어, 하루는 꾀를 생각해낸 거죠. 보통 오빠들이 이제 어, 엄마 아빠가 밥 좀 차려줘라 하고 이제 밖에 나가시면 오빠들이 하는 방식이 뭘까요? 이거 먹어 그러고 차려줘서 아이에게 맞추지 않고 뭐 이렇게 좀 뭐, 뭐 자기 좋아하는 거 같이 먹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거 먹어 이렇게 말할 텐데 왜 안 먹냐? 그리고 또 안 먹겠다 그러면 식성이 왜 그렇게 까다롭냐 너는 이러면서 나무라고 안 먹으려면 관둬라 뭐 이런다거나 혹은 뭐 아이가 먹을 만한 뭐, 뭐 쉽게 먹을 만한 좋아할 만한 뭐 인스턴트 식품이라던가 이런 거 이제 사줄 텐데요. 이 오빠는 굉장히 몸에 좋은 채소 중심으로 이렇게 식단을 차려줘요. 그리고 롤라가 다 거절하는 음식들인데 다 이렇게 먹게 해주잖아요. 롤라는 콩, 당근, 감자 뭐 이렇게 쭉 여러 가지 목록을 얘기하면서 안 먹겠다, 안 먹겠다, 안 먹겠다, 싫다. 토마토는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로 먹지 않겠다고 얘기를 하죠. 그때 오빠가 이 동생의 그거를 다 수용을 해줘요. 그러니까 이 롤라 입장에서는 어, 자기가 원하지 않는 걸 오빠가 먹으랄까 봐 지금 좀 긴장한 상태잖아요. 오빠가 이제 자기가 얘기한 것 중에 하나를 차려주면 내가 이거 안 먹는다고 그랬는데 왜 이걸 주냐고 이제 또 오빠한테 그럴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빠가 일단 이 롤라의 특이한 어떤 식, 식사 습관, 어떤 그 식성을 존중을 일단 해주죠. 그거 잘 됐다. 우리 집엔 그런 거 하나도 없다. 아, 네가 싫어하는 거 없어. 이렇게 이제 안심을 좀 시켜줘요. 그거 없다니까 그럼 뭘 줄까? 이제 눈이 조금 어, 이렇게 오빠한테 이렇게 보죠. 여기도 지금 굉장히 새침한 표정인데요. 오빠가 동생, 여동생 눈치를 살살 보면서 비위를 잘 맞춰주면서 이제 문제를 해결하는데, 오빠는 절대로 자기 방식을 강요하지도 않고요. 네, 여동생의 수준에 이렇게 잘 맞춰주고 인정을 일단 해주고 수용을 해줘요. 그 다음에 또 이 좋은 방식이 뭐냐면 그 이름을 새롭게 지어줍니다. 이 그 이름을 새로 지어주면 뭐 새 것은 뭐든지 이제 좀, 음, 좀, 좀 호기심이 나잖아요. 새 거는. 그래서 그 오렌지뽕, 가지뽕 아주 좀 재미난 이름을 이제 지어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목성에서 따왔다고 하는 거죠. 자, 목성에서 따온 그 오, 가, 오렌지뽕, 가지뽕은 어떤 맛일까? 이렇게 궁금증 일게 만들어요. 그리고 뭐 이건 목성에서 따온 어, 오렌지뽕, 가지뽕이야 이렇게 말 한마디만 한 게 아니고, 여기 보면 이제 우주 여행하잖아요. 이제 오빠가 우주 여행 시켜주는 거죠. 그리고 외계인 모습으로 지금 앉아있죠, 오빠가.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좀 해주고 있는 거죠. 상상력을 동원해서 롤라가 즐겁게 당근을 한 입이라도 먹을 수 있도록 굉장히 재미난 얘기를 상상력을 동원해서 지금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콩은 애들이 정말 싫어하는 요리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초록 나라에서 나는 방울인 초록 빛이 뭉친 거예요. 이건 빛이라는 거예요. 이게 빛이 뭉친 거, 이게 빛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빛이 뭉쳐서 하늘에서 빗방울처럼 이렇게 떨어지는 거라고 하니까 궁금하잖아요. 어? 초록방울은 어떤 맛일까? 이제 궁금한 거죠. 가, 그런데다가 초록빛깔 나서 나는 안 먹어. 이렇게 롤라 눈빛이죠. 안 먹어. 그러니까 먹기 싫으면 관둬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아우, 고맙다고, 이거 너무 귀한 건데 네가 안 먹으면 오빠가 네 몫까지 먹, 먹겠다고, 굉장히 귀한 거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제 롤라가 그렇게 귀하다 뭐 한두 방울 맛을 볼까 뭘 하고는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는 거죠. 감자도 이제 안 먹겠다고 이제 아예 꿈도 꾸지 마 뭐 이렇게 얘기했죠. 으깬 감자도 나는 싫어한다고 그랬는데 구름 보풀학이라고 가장 높은 산에서 그, 어, 봉우리에 걸려있던 구름보푸라기라고 하니까 어, 이제 먹어보는 거죠. 맛, 맛볼, 맛보려고 하는 거죠. 구름 맛이 궁금하잖아요. 이렇게 콜라주 기법을 썼습니다. 생선튀김도 역시 이제 싫다고 하는데 어, 바다미 슈퍼마켓 사온 거고 인어들이 즐겨 먹는 거라고 하니까 좀 인어들이 잘 먹는 거라고 어떤 맛일까? 바다 얌얌이는. 그러면서 여기서부터 이제 이 롤라도 같이 이제 또 상상의 세계로 빠져들어가죠. 나도 딱 한번 바다 슈퍼마켓 가봤다고, 바다미. 그 다음에 나도 그거 안다고, 전에 먹어본 적 있는 것 같다고 하면서 이제 오빠랑 같이 상상의 세계로 날아 들어가죠. 그러고 나서 오빠가 깜짝 놀랄 일이 생겨요. 토마토를 달라는 거예요. 역시 콜라주 기법 썼네요. 토마토를 달라고. 이 토마토는 절대로 안 먹는다고 했던 거잖아요. 그러고 보니까 이 아이도 그려서 이렇게 오려 붙였네요. 그쵸? 네, 전부 콜라주 기법을 했군요. 그린 게 아니네요. 음. 그리고 롤라가 그 토마토의 달칙사라는 이름을 또 본인이 짓습니다. 어, 식사 시간이 아주 굉장히 즐거워졌네요. 롤라의 눈높이에 맞춰서 오빠가 아주 즐거워할 수 있도록 상상력을 통해서 많은 이야기를 해주면서 이름을 바꿔서 이제 호기심을 불러, 맛에 대한 호기심을 불러일으켜서 이렇게 동생의 편식 습관을 고쳐주는 겁니다. 어, 대단한 오빠죠. 음, 이렇게 언어의 힘을 좀 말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언어는 어, 창조성이 있죠. 네, 그리고 언어는 사고를 규정하기도 합니다. 네, 또 어, 동생의 눈높이를 맞춰주고 동생을 십 분 그 이 식성이나 뭐를 다 인정해주고 동생의 기분이나 이런 걸 다 인정해주면서 이렇게 그 동생을 다뤄냈다는, 까다로운 동생을 다뤘다, 다뤄냈다는 점이 참 대단하고요. 찰리. 그 다음에 또 칭찬해주고 싶은 건 뭐냐면 그 몸에 좋은 거를 이렇게 먹었다는 거예요. 그런 걸 챙겨줬다는 거예요. 뭐 요새 너무 인스턴트 식품 많고 몸에 안 좋은 음식들 굉장히 많잖아요. 패스트푸드들 또 뭐 굉장히 여러분 좋아하는 것들이 다 몸에 달, 몸에 이제 안 좋은 거예요. 달콤하고 부드럽고 고소하고 이런 것들 있잖아요. 좋아하는 게 뭐야? 케이크, 아이스크림, 피자, 치킨, 햄버거, 뭐 탄산음료 이런 것들이잖아요. 그런 거 하나도 없네요. 어, 신선한 야채가 네 개, 그 다음에 생선이에요. 고기가 없네요. 그쵸?
성경을 보면 노아 홍수 이후에 육식이 허락됐거든요. 어, 그런데 육식 이후에 인간의 수명이 현저히 단축됩니다. 어, 생물학을 전공하는 사람에게 들었는데요. 이 아미노산, 필수 아미노산의 성분이 단백질을 구성하는 필수 아미노산의 성분이 스무 가지래요. 근데 식물에서 그 스무 가지 종류의 아미노산과 동물, 육식, 동물에서의 그, 어, 그 고기에서의 그 아미노산의 성분을 조사했더니 스무 가지가 이제 똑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의 지혜가 그렇게 놀라운 거예요. 야채를 많이 먹고도, 야채만 먹고도 단백질이 생성되게 이렇게 하신 거죠. 음, 고기도 많이 먹고요. 어, 야채 그만큼 같이 많이 먹어야 건강하죠. 그 다음에 여기 컬러 푸드잖아요. 컬러 푸드는 그, 어, 좀 어려운 말로 phytochemical이라고 하거든요. 식물성 화학 물질이에요. 보통 뭐 굉장히 다양한 색깔이 있잖아요. 그 색깔마다 독특한 그 색깔마다 독특한 맛과 향이 있고 그 음식 고유의 개성을 나타내 주는데 이 컬러 푸드는 굉장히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해요. 어려운 말로 항산화 작용, 항암 작용, 면역 기능 상승시키고 해독 작용, 호르몬 조절, 세포의 산화 손상 그런 거 다 감소시키고 노화 지연시키고 뭐 성인병 같은 것들 발병을 감소시켜주는 굉장히 좋은 어, 그 화학 물질이 컬러 푸드에 들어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치료 효과가 있도록 다양한 음식을 주셨죠. 그리고 얼마나 맛있어요. 먹는 즐거움을 하나님 주신 거죠. 보기도 좋고 정말 과일 하나도 얼마나 다양해요. 칼라, 맛, 또 모양 다 다양하죠. 얼마나 다양해요. 그래서 우리 이렇게 음식 먹을 때 하나님에게 좀 감사하면서 먹었으면 좋겠어요. 그 영양소도 있고 골고루 이런 영양소가 우리 뭐 어떤 작용을 하는지도 좀 같이 좀 생각하면서 먹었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건, 얘기하고 싶은 건, 자, 우리 몸에도 좋은 음식이 있고 나쁜 음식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 영혼에도 그런 거죠. 우리 몸이 밥을 먹어야 사는 것처럼 영혼도 밥을 먹어야 살아요. 영혼의 밥은 뭐죠? 네, 하나님 말씀이죠. 그리고 몸에 좋은 게 있고 나쁜 게 있죠. 영혼에도, 영혼의 양식 중에서도.
말씀 안전한 양식이고요. 여러분, 세상이 미디어를 통해서 주는 것들, 네, 물론 정보 습득을 위해서 필요한 것도 있지만 굉장히 안 좋은 것들이 많이 들어오죠. 우리 영혼에. 여러분, 음, 어, 정말 그 어, 생명의 양식 같이 먹길 바라고, 특별히 토마토 많이 드세요. 왜냐하면요, 이런 속담이 서양에 있다 그래요. 토마토가 빨개지면 의사 얼굴이 새파래진다. 그만큼 사람들이 건강해져서 병원에 안 오기 때문에 그렇대요. 네, 다양한 음식을 하나님 주신 거 감사하면서 그 모든 것들이 기능이 다 다르니까 다 골고루 먹어서 몸을 건강하게 하고, 네, 특별히 토마토 많이 먹어요.